저번 괴수 8호 3화 애니에서는 아쉽게 키코루의 활약 장면과 새로운 괴수의 압도적인 힘으로 키코루가 공격당한 장면이 안 나왔었는데요. 요번 괴수 8호 4화 미리 보기에서는 그 장면은 무조건 나오는 느낌인데 요번 시에는 어떤 내용들이 펼쳐지게 될 것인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골절되었지만 포기하지 않는 카프카를 위해 레노는 그를 태우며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키코루는 압도적인 힘으로 마지막 남은 괴수를 토벌하며 최종 시험을 끝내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사람 형태의 괴수의 공격에 키코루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그 괴수는 카프카와 같이 사람의 말을 할 수 있었는데요. 뭔가 만화 기생충처럼 인간의 몸에 기생한 괴수인 건가 싶기도 하고, 아직 원작에서도 이들의 정체가 자세히는 나오진 않았는데 괴수들의 진화 형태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부활한 본수의 fortitude가 6.4로 측정되며 위험한 상황이라 판단된 미나는 호시나와 함께 현장에 나가고자 합니다. 여기서 과거 이야기가 잠시 나오면서 시노미야 장관의 모습 또한 나오는데, 어린 나이에 어머니의 죽음으로 시노미야 장관은 키코루에게 냉정한 모습을 보이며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 언제나 완벽하게 있으라고 강요하게 되는데요. 뭐랄까 시노미야 장관의 느낌이 좀 존백에 나오는 시즈카의 아버지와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원래 아버지들은 다 이런 건가 싶기도 하고, 키코루의 오른팔이 골절되어 전투 불능에 빠져 큰 위기에 처할 뻔했지만 이때 이 만화 속의 주인공 히비노 카프카가 등장하며 정말 애썼구나 키코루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리고 괴수 8호로 변해 본수의 공격을 멋있게 막으며 키코루가 시간을 벌어준 덕분에 모두가 피난할 수 있다고 했고, 이제부터는 자신에게 맡기라는 개멋있는 대사를 말하는데요. 드디어 3화 애니에서 못 보여줬던 카프카의 웅장한 전투 장면을 요번 4화에서 보여줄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키코루에게 제발 방위대한테 비밀로 해달라는 장면은 좀 깨는 듯? 진심으로 날려버릴 준비를 하자 카프카의 fortitude가 9.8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아까 본수가 6.4였으니까 카프카가 1.5배 이상의 전투력을 보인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9.8이라는 수치는 역사에 남을 대괴수라고 했으니 이 정도 수치를 보이는 괴수는 몇 없다는 내용이기도 하겠네요. 땅에 발을 지지하며 몸을 고정 후 진심 펀치를 날리자 본수는 산산조각이 나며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만화로는 귀엽게 표현되었는데 애니 등급이 19세 이용가니까 분명 피 터지는 장면으로 연출되겠죠. 개인적으로 이 장면이 애니로 어떻게 표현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네요. 카프카의 도움으로 키코루는 무사할 수 있었고, 또다시 뒤늦게 미나와 호시나가 등장하며 아마 괴수 8호 4화는 이 부분에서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형 괴수의 떡밥과 키코루의 과거 회상 장면, 그리고 카프카의 진심 펀치로 먼지가 되어버린 본수의 장면이 아마 요번 4화의 명장면일 것으로 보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코루의 재능이 남달랐던 것은 바로 어머니의 죽음과 그로 인해 변해버린 아버지 시노미야 장관의 영향 때문이었는데요. 어머니의 죽음과 관련된 내용은 아마 애니 중반부쯤은 돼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노미야 장관의 활약도 좀 보고 싶기는 한데 분량상 나올지는 좀 미지수이긴 하네요. 근데 시노미야 장관 생김새는 그렌라간의 나선왕 로드 제놈이랑 같을지도? 눈이랑 수염 그리고 매서운 눈매 때문에 그런 건가? 4화 애니 나오면 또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